같이 기도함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바로 서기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목소리가 더 크게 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 가운데 와닿고 들려져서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반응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얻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아모스서 칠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모스서 칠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때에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나이다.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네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서 창녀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칼에 엎드려지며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 백성, 어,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은 이 다섯 가지의 재앙의 환상을 이야기하던 중간에 바로 아모스가 이 베델의 제사장인 아마샤와 대결하는 장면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아마샤는 베델의 제사장이죠. 베델과 단 이 두 군데에 금송아지를 세웠다. 이 여로보암의 죄과다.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여러 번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베델의 그 나라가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그 금송아지의 신전, 성소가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그곳의 제사장인 아마샤가 이 여로보암 이 세에게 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 절, 십일 절 새번역입니다. 아모스가 이스라엘 한 나라 한가운데서 임금님께 대한 반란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그가 하는 모든 말을 이 나라가 더 이상 참을 수 없습니다. 아모스는 여로보암은 칼에 찔려 죽고 이스라엘 백성은 틀림없이 사로잡혀서 그 살던 땅에서 떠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한마디로 이 아모스가 외치는 것을 그대로 보고 있다면 나라의 이 근간을 흔드는 말이라는 거죠. 이 모반을 이야기하고 나라의 심판을 이야기하는 이 아모스를 가만히 두지 말라는 거예요. 여로보암에게 이야기할 때는 이 종교적인 타락에 대한 이야기는 싹 뺐죠. 그리고 나라가 약육강식의 빈부의 차를 가지고 귀족들이 그렇게 약한 자들을 빨아먹고 있다. 율법과는 전혀 거리가 먼 생활을 하고 있다. 이 핵심되는 이야기는 다 빼고 그저 이 여로보암 왕의 심기에 거스리는 말만을 뽑아가지고 여로보암 이 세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아마샤는 아모스에게는 또 이렇게 말하죠. 새번역으로 십이, 십삼 절이에요. 선견자는 여기를 떠나시오. 유다 땅으로 피해서 거기에서나 예언을 하면서 밥벌이를 하시오. 다시는 베델에 나타나서 예언을 하지 마시오. 이곳은 임금님의 성소요 왕실이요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대단한 곳에 당신과 같이 하찮은 시골 동네에 그런 떠돌이 선, 선지자가 선견자가 와서 이 깝치고 할 곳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주제 파악을 해라. 너 고향이나 돌아가서 너 시답지 않은 예언이나 하면서 그걸로 밥벌이나 하고 꺼지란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여기가 어딘 줄 아느냐? 여기 왕의 성소고 나라의 궁궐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좀 눈에 띄는 게 뭐예요? 여기가 베델의 왕의 성소라고 이야기하죠. 백성의 성소가 아니에요. 왕의 성소란 이야기예요. 남유다의 예루살렘 성전이 다윗의 것입니까? 아니죠. 이 북왕국이 지은 이 성소, 이것이 왕의 성소라고 굳이 이야기하며 나라의 궁궐이라고 이야기하는 건 한마디로 이 금송아지가 있었던 신전이 왕의 어떤 평안과 귀족들의 부귀 영화를 빌어주는, 한마디로 그 나라의 고위층들에게 종교 서비스를 행해주던 곳이다라는 걸 자기 입술로 자인한 거죠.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이 종교 서비스를 하며 고위층들에게 잘 대접해주고 있다. 너같이 주제 파악 못하는 시골뜨기가 와서 깝칠 곳이 아니다. 여기서 나의 나와버리고 내가 여기서 밥벌이하고 있고 내가 이들에게 종교 서비스를 하면서 잘 살고 있다. 너는 저 남유다에 가서 네 밥벌이는 네가 알아서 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 베델 성소라는 게 한마디로 종교 장사꾼들이 설치는 하나의 엉터리 같은 장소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원래 야곱이 에서를 피해서 외삼촌 집으로 갈 때 가진 거 하나 없이 정말 도피하던 그 외로운 밤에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그 하늘과 땅에서 사다리를 오르락 내리락 하던 것을 보았던 그 감동의 장소, 그래서 하나님의 집이라고 이야기했던 베델이 이제 이런 종교 장사치들이 설치는 곳이 됐고, 그리고 귀족들과 왕들이 자신들의 복락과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이 부탁하며 제사하는 이 엉터리 같은 곳이 되어버렸다라는 것이죠. 이 말들은 아모스가 발끈합니다. 나는 당신과 같은 종교 장사꾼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십사 절 새번역입니다. 나는 예언자도 아니고 예언자의 제자도 아니요. 나는 집짐승을 먹이며 돌 무화과를 가꾸는 사람이요. 그러나 주님께서 나를 양떼를 몰던 곳에서 붙잡아 내셔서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로 가서 예언하라고 명하셨소. 나는 밥벌이로 당신처럼 종교 서비스 해주는 자가도 아니고 밥벌이로 예언하면서 입에 풀칠을 하는 그런 종자가 아니요. 나는 분명히 직업도 있어. 내가 그런데도 여기 와서 외치는 건 내가 하고자 해서가 아니요. 내 이익을 위해서 아니요. 하나님이 강권하셔서 내가 어쩔 수 없이 이곳에 와서 이 말을 선포하고 있어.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해요. 그리고 아마시아에게는 직접적인 하나님의 저주를 선포하죠. 십육, 십칠 절. 이제 그들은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으시오. 그들은 나더러 이스라엘을 치는 예언을 하지 말고 이삭의 집을 치는 설교를 하지 말라 말하였소. 그대가 바로 그런 말을 하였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오. 너의 아내는 이 도성에서 창녀가 되고 네 아들 딸은 칼에 찔려 죽고 네 땅은 남들이 측량하여 나누어 차지하고 너는 사로잡혀간 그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꼼짝없이 사로잡혀 제가 살던 땅에서 떠날 것이다. 끔찍한 이야기를 하시죠. 제사장에게 가장 멀리해야 될 게 뭡니까? 이 부정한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아내가 창녀가 되고 자식들은 다 죽을 거고 재산은 다 뺏길 거고 너는 포로가 될 거고 그 백성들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이 이야기는 정말 이 아마시아가 늘 이 귀족들과 왕들에게 선포했던 메시지하고는 아주 정반대죠. 이 종교 장사치인 이 아마시아는 뭐라고 했겠습니까? 여러분이 바친 예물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우리나라는 영원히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를 얼마나 했겠어요? 이거 완전히 정반대의 이야기를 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에 종교상을 보면 우리가 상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미 말한 것처럼 경건한 모습이죠. 제사도 얼마나 정말 엄청난 제물을 갖다 드렸죠. 입에는 여호와 여호와 달고 살고, 그 전에도 말했지만 뭐 낙헌제, 소원제, 번제에다가 십일조도 엄청나게 하고 물량공세로 엄청나게 갖다 바친 거예요. 그러면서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 너희들에게 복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이거 다 가증스러운 헛짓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종교 장사치에게 놀아난 한마디로 엉터리 같은 예배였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가 사는 세상에 똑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여러분 잘 될 겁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많이 바치십시오. 많은 복을 하나님이 십일조 바친 만큼 더 큰 복을 주실 것입니다. 이러면서 번영신학을 선포하고 기복신학을 이야기하고 이렇게 말하는 종교 장사치들이 지금도 있어요. 가짜죠, 가짜. 하나님 믿으면 다 잘 될 거라고, 만사형통이라고, 복 주실 거라고, 사업도 잘 되고 뭣도 잘 되고 뭣도 잘 된다고. 이 아마시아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입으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지만 그들이 말하는 건 사실 왜 이런 거짓말을 아마시아가 하고 있을까요? 오늘 딱 드러나잖아요. 바로 아모스에게 너는 네 고향에 가서 밥벌이해. 여기는 나의 나와바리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이 돈벌이 하는 거죠, 아마시아가. 오늘도 똑같이 그렇게 종교로 자기 법벌, 밥벌이를 하고자 하는 많은 이들이 유튜브에 설쳐요. 마치 자신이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하지만 그들은 광명의 천사를 가장하는 사탄 같은 존재예요. 오늘 베델의 제사장 아마시아가 그런 거 아닙니까? 광명의 천사처럼 제사장처럼 근사하게 옷을 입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고 하고 복 있다고 이야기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함께 계실지어다 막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고린도 교회도 나타났죠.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이런 말씀이 나타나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이들이 근사한 말을 하면서 이걸 지켜야 된다. 이렇게 돼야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 이것이 올바른 길이고 사도 바울은 엉텅, 엉터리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러면서 이렇게 사람들이 현혹시키는 짓을 막 하는 거예요. 와가지고.
외모도 사도 바울보다 뛰어나죠. 언변도 좋죠. 구약도 잘 알죠. 막 이러니까 이들의 말 가운데 홀라당 넘어가는 거예요, 다. 왜 그러냐? 그게 밥벌이가 되니까. 그러면서 그 교회에서 막 인정받고 사도 바울이 아니라 저 사람이 지도자 하면서 그 앞에다가 막 돈을 갖다 주고 섬겨주고, 한마디로 종교 장사꾼들이 고린도 교회에서도 있었다라는 거고, 오늘 베델에도 있었다라는 거고, 오늘날 우리가 많이 보는 유튜브에도 득실득실 거린다라는 거죠. 유튜브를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이 가짜 선지자, 가짜 목사들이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게 하나님의 뭐 예언이다 이러면서 엄청난 이야기를 쏟아내요. 그러면서 그걸 사람들이 열심히 보고 그 밑에 보면은 헌금 어디 어디 보내라는 계좌번호까지 적혀 있죠. 그럼 거기다 열심히 또 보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있었던 역사들이 지금도 똑같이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이 광명의 천사와 진짜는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 그건 분명하죠. 바로 그 말을 전하는 사람들의 삶에서 연약한 사람들에 대한 긍휼과 연약한 사람들이 핍박받고 무너지는 것에 대한 분노가 있느냐라는 거예요. 만약에 강자한테는 약하고 약자한테 강하게 군림하는 사람들은 다 외식하는 자들이에요. 그 바리새인들이 그런 거죠. 이 강자한테 가서는 굽신대다가 약자한테 와가지고는 자기가 대단한 사람인 척하고, 그러면서 사람들한테 과부의 재산을 뜯어먹고, 이 종교장사꾼들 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분노하시고 예수님이 바리새인을 얼마나 질타하세요. 근데 예수님 어떠시죠? 그 당시에 강자의 왕들이나 총독이나 바리새인들한테 얼마나 질타하세요. 강자한테는 엄청 세게 나가시는데 정말 오병이어에 그 자기를 따라오면서 먹을 게 없어서 사흘길이라 돌아갈 때 기진하여 이들이 굶어서 쓰러지겠다 안타까워서 바라보시면서 약자한테는 그렇게 약해지시는 게 예수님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이웃에 대한 긍휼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데요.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데 바로 이 어렵고 힘들고 지친 이들을 사랑하고 긍휼하고 돌보라는 말씀이 들려지기 시작하는데요. 그런데 어떻게 군림을 하겠어요? 그들을 이용해서 종교장사라고 자기 이익을 취하겠어요? 그러니까 우상숭배자들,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 이 사탄 같은 존재들은 모두 다 철저하게 이기적이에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모든 것을 행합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하지만 다시 말해서 엄밀하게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이용하는 자들이죠.
요즘 탄핵 열풍으로 나라가 난립니다. 그 중에 이 종북 세력을 쫓아내야 된다라고 외치는 극우 유튜버 기독교인들도 있어요. 이들이 정말 순수한지 아닌지를 구별하는 것 자체가 뭐냐 하면 이 사람들이 이 일을 통해서 자신들의 이익을 추구하고 있는가 아닌가예요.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 일을 하고 있다면 이게 순수한 게 아니라 완전히 자신의 이데올로기를 이용해서 자기 배를 불리는 거고 하나님을 이용하는 거죠. 여러분, 힘들고 지친 이들을 위해 어떻게 행동하는가, 무슨 말을 하는가, 그들의 그 사람들을 지치고 힘든 이들에 대한 배려의 생각이나 말이 그들 가운데 있는가, 그게 없다면 다 거짓말입니다. 오늘 아마샤가 이런 말 하죠. 십이 절 선견자는 여기를 떠나시오. 유다 땅으로 피해서 거기에서나 예언하면서 당신 밥벌이 하시오. 아모스가 예언하는 게 다 하나같이 밥벌이를 위해서라고. 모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아마시아 자신이 그렇게 종교 장사를 하니까 암, 아모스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돌아가신 김수환 추기경님이 우리나라 최초의 추기경으로 선출이 됐을 때 얘기예요. 굉장히 오래전 얘기죠. 천주교 신자들 중에는 굉장히 기쁜 일 아닙니까? 교황 바로 밑에가 추기경이니까 우리나라의 첫 번째 추기경이 나왔다. 그래서 이제 사업하는 분들이 힘을 모아가지고 그 당시 외제차로 굉장히 좋았던 캐딜락이라는 외제차를 추기경님한테 선물했어요. 그러니까 이 김수환 추기경님이 한동안 캐딜락을 자가용으로 타고 다니셨나 봐요. 근데 캐딜락을 타고 가던 어느 날 동승했던 한 수녀가 농담처럼 이렇게 말했어요. 추기경님, 이런 고급차를 타고 다니시면 길거리에 사람 떠드는 소리도 안 들리고요. 길거리에 고약한 냄새도 안 나겠네요. 농담처럼 가볍게 한 이야기였는데 이게 추기경 이분한테는 그 말 한마디가 망치로 뒤통수를 때리는 것처럼 충격으로 다가왔다라고 해요. 그게 듣는 순간에 나도 모르게 귀족이 되어 있었구나. 내가 종교 장사꾼이 되는구나 라는 게 느껴지는 거죠. 이 가슴 아픈 자각을 한 이 추기경님이 이 캐딜락을 다 돌려보내고 마음으로 결심했대요. 평생에 나는 다시 고급차를 타지 않겠다. 이분이 참 대단한 게 뭐예요? 지나가면서 수녀가 던진 말 한마디에 마음이 찔리고 부끄러워지고 내가 고급차를 타지 않겠다라고 결심할 수 있는 거, 이게 신앙이 있기 때문 아닙니까? 이분 안 거죠. 내가 진짜 서야 될 곳이 어딘가? 내가 누굴 위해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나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여러분, 나와 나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지 아니면 정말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인지 이분은 분명한 그 가림을, 분간을 할 줄 알던 거죠. 지금도 세상의 광명의 천사로 가장해서 이것이 복음이라고, 이게 하나님 원하시는 거라고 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딴 걸 보지 마시고 그 마음 가운데 긍휼과 약하고 힘든 이들에 대한 이 사랑이 있는지 그것을 분간할 수 있는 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에는 이것이 옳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주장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초대교회에도 그랬고 오늘 우리가 보는 아마샤라는 제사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들을 때마다 혹하고 저게 맞는 것 같고 저게 바른 길 같이 보이지만 하나님 그 가운데 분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엉터리 같은 유튜버의 이야기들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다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하나님 되시게 하고 난 하나님이 아닙니다라는 온전한 고백을 하는 것과 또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는 온전한 믿음, 온전한 삶, 그 삶을 우리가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 눈에 보이는 거짓과 위선의 모든 가짜의 광명의 사탄, 이 사탄들도 구별하고 멀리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